지금 마감도 해야 되는데 새벽 3시예요. 우리 유림이가 지금 이러고 있어요. 너무너무 활발하네요. 네. 우리 유림이가 얼른 자야지 엄마가 또 일을 마무리하는데요. 오늘은 아빠도 도와주고 4층 이모도 도와주고 엄마도 하고 너무너무 바빠요. 내 애기가 혼자 심심하니까 같이 놀아줘야 되는데 엄마가 오늘 시간을 많이 못 보냈어서 미안해요. 엄마가 일 빨리 마무리하고 같이 놀러가지고 할게요. 이제 감기가 많이 나아져서 많이 좋아졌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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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성질 봐요. 어? 저렇게 하면 어떡해? 아가야? 어? 유림이 그렇게 막 성질 내고 그러면 어떡해요? 유림, 엄마? 엄마! 유림이 엄마 어딨어? 유림이 엄마 어딨어요? 여기요. 유림, 여기요. 엄마 여기 있어요. 유림이 엄마. 유림이 엄마. 유림. 다 맛보고, 다 입에 넣어보고, 씹어보고 하네요. 씹고 뜯고 먹고 맛보고. 그렇지요. 오늘은 셋인데 또 언제 자려는지 큰일이에요. 또 이따가 놀다 올게요.